저희는 청량사에 도착했습니다.
어, 새소.
<laughs> 저희는 이제 응진전을 가보려고 하는데 한 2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네요. 응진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가다가 요 집이 하나 나와요. 산꾼의 집이라고.
산꾼의 집 아까 표지판 봤는데.
그 올라가는 길이 있어, 걸로.
아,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문 열면은 여러분들 그 대문 열 때 그 소리 아시죠? 삐그덕 <laughs> 이런 소리, 그 소리 날 것 같지 않나요? 삐그덕 하면은
잠자던 호랑이도 깰 것 같아, 저 소리에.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대감님이 나오시는 대감.
이리 오너라.
<laughs> 복대감이. <laughs> 복대감이. 아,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이제 지나갈 때마다 이제 글귀가 있거든요. 근데 되게 좋아요. 사랑은 와락 껴안아야 한대요. 그게 비록 고스톱치일지라도.
그냥 있는 힘껏 끌어안아야 된다는 거잖아.
<laughs> 그게 사랑이다.
아파도 사랑이야?
그게 사랑이다. 아프니까 사랑이다. 아프니까 뭐 청춘이다 이런 말도 있지만.
저는 이거 내일은 못 볼지도 몰라. 아내의 손을 꼭, 꼭 잡았다.
이거 아빠한테 캡처해서 보내줄까봐. 아빠.
<laughs> 보고 있어?
아빠 보고 있나 또? 이거 캡처해서 이거 아빠한테 이거 전송감이 이거.
아, 여기.
아, 이런 진짜 마음에 와닿는 이 글귀들. 아, 여기가 김성기 시인분의 시인가 봐. 풀잎 떨리면 꽃이 오고. 근데 한번 읽어보고 싶다. 지금 오면서 약간 마음에 와닿는 글귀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한번 읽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네요.
아, 이거 너무 멋있다. 나는 눈먼 자. 여태껏 나는 무엇으로 무엇을 보았는가.
명언들이 많네요. 명언들이. 저기 응진전 가는 길은 쭉.
응. 이쪽으로 가면 그렇고.
이게 주차장에서 청량사까지가 이게 마지막이 아니었습니다. 거긴 단지 시작일 뿐이었어.
여기가 진짜인데? 진짜 백인데? 와.
신발은 필수로 운동화를 꼭 신고 올라오셔야 될 것 같고요. 구두 안 돼. 슬리퍼 no no. <laughs> 여러분, 모든 세상엔 공짜는 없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와야 돼.
아, 어이구 소리를 절로 나와야 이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날씨가 너무 좋다.
와, 여기 오늘 해 있었으면은 땀 범벅, 땀 범벅.
바람이 시원하고,
역시 날씨 요정들은
달라, 뭐가 달라도 달라.
<laughs> 맞아. 뭐가 달라도 확실히 달라요.
아니, 아까 그 시인의 집에 옷을 좀 맡겨놨어.
응진전까지는 나무 계단으로 계단이 되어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또,
아직 얼음이 녹지 않은 곳도 있어.
아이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청량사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이 청량산의 산세가 금강산 못지않게 좋다고 합니다. 가보지는 못했지만 지금 안개가 꼈지만 이 청량사와 이 청량산의 콜라보레이션 <laughs> 금강산의 느낌을 받아보세요.
너무 좋다, 근데 진짜. 뒤에 바위산 좀 봐. 원래 산에 바위가 많을수록 기운이나 기가 굉장히 세다고 말씀하셨거든?
또 이런 저희 그때 적석사 갔을 때나 그 덕주사 갔을 때 보면은 산신각이나 삼성각이 이제 바위가 암벽을 이제 자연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그런 곳, 그러니까 바위에서 내려오는 그런 기운이 엄청 더 강하다고 합니다. 어풍대.
이게 근데 진짜 그런 금강산에 버금간다는 그 말이 왜 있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아쉬운 게 오늘 안개가 너무 많이 꼈는데 이런 공간이 너무 멋있어요. 여기가 바로 금강산이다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바위도, 와, 이 바위가 진짜 엄청 커.
와.
바위 앞에서 한없이 작아지는 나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최치원이 거처했던 암자터래요, 여기가. 선조들도 좋아했던 곳이니까 여기에서 거처를 하셨겠죠? 총명수. 야, 여기 총명수. 총명수래요. 총명해지나요?
물을 마시면 지혜와 총명이 충명해진다고 하여 예로부터 과거 준비를 하던 선비들도 여기 와서 이 물을 마셨다고 합니다. 여기가 최치원 선생께서 공부했다는 풍혈대의 그 총명수를 마시고 공부를 하셨다고 하신, 큰 공부는 큰 터에서 해야 된다는 옛 어른들의 말씀을 공감하신다고 글로 남겨놓으셨네요. 근데 여기, 와, 저기 봐. 이렇게 절이 저 안에 쏙 들어가 있어.
누누이 제가 이 산이나 이 절을 다니면서 느끼는 건데 이 진짜 화면에 다 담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쉬워요. 진짜 이거를 카메라에 담을 수 없는 이 자연을 말로 뭐 표현할 수도 없고 이거는 진짜 봐야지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화면도 담을 수가 없어요.
정말 혼자 보기 아깝다.
지금 먹타기들은 둘이 보고 있습니다. <laughs> 다행히 같이 볼 사람이 있어, 서로에게. <laughs> 다행이야. 천만다행이야.
와.
풍혈대.
와.
저희는 풍혈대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계단이 엄청 가파라요.
맞아.
그래서 조심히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안내판이 있습니다.
맞아. 바람이 통하는 굴을 말한대요. 풍혈대. 여기가 지금, 여기 멋있다, 여기.
정말 여기 서 있어봐.
어디를?
여기 딱, 정중앙에 바람이 정말, 그치?
여기? 와, 진짜 대박! 진짜 시원해! 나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이런 곳을 발견을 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곳이 자연적으로 어쨌든 자연스럽게 생긴 곳이잖아.
이름을 짓고, 그리고 이 높은 곳에 정말 이런 풍혈대가 있다는 걸 <laughs> 발견하신 것도 정말 대단하고,
나 여기서 지금 가기 싫어. 지금 이 앞에 굴 앞에 서 있는 거랑 옆에 한 발짝을 옮겨가면 여기 서 있는 거랑 정말 다 여기 바람 한 점이 안 불어요.
정말 달라.
그치만 여기로 숑 오면은 와, 자연, 내가 바로 자연인이다.
아니, 정말.
내가 바로 자연인이야. <laughs> 여러분, 여기가 풍혈대입니다. 바람을 만끽하세요. 진짜 너무 시원해. 청량해. 모든 게 여기 다 청량해. <laughs>